십칠 세의 소년 요셉이 애굽에 가서 종살이를 십일 년을 했어요. 형들에 의해서 팔려가지고 가서 십일 년 동안을 종살이 했고, 그 다음에 깨끗하게 살려고 했는데 하나님 백성답게 거룩한 삶을 살려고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명을 덮어 씌워가지고 이 년 동안을 옥살이를 했어요. 그리고 가나안에 큰 기근이 들어가지고 가나안의 기근 때문에 야곱의 가정이 모든 식구와 양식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애굽으로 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미 요셉은 십칠 세에 종으로 끌려갔다가 십삼 년 만에 서른 살 되었을 적에 애굽의 총리가 되는 거예요. 권세의 자리에 앉게 되었어요. 탐욕으로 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허락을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로 종살이 십일 년 하고 옥살이 이 년 동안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요셉을 애굽의 총리로 세웠어요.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어서 권세 있는 자가 되었을 때에 바로의 허락을 받아가지고 애굽으로 모든 야곱의 가정이 다 왔어요. 칠십여 명이 왔습니다. 아들이 오고 며느리가 오고 그리고 손자들이 오고, 요셉이 총리 되어서 권세 있는 자가 되니까 가정이 다 와도 먹고 살 수 있도록 다 된 거예요. 아예 세겜 땅을 야곱의 가정을 위해서 다 내어 주었어요. 그래서 칠십 명이 애굽에서 정착해가지고 번성하고 번성하고 자식을 낳고 자식을 낳아서 사백삼십 년 만에 거의 장정만 육십만 명이 되었어요. 장정만. 아이와 여자까지 합하면은 이백만 명이 좋게 넘을 것입니다. 사백삼십 년 만에. 자, 그런데 문제가 뭐냐? 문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수가 많아지고 번성해지고 강해지니까 바로가 근심이 생긴 거예요. 바로가. 애굽의 왕의 근심이 생긴 거예요. 지금은 종살이에서 열심으로 일해 주어서 도움을 주는데 만약에 다른 나라에서 침략자가 들어와 가지고 전쟁이 벌어졌을 경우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침략자와 합해가지고 자기들을 이겨버리고 그리고 종노릇해서 해방되어 가지고 나갈 것이다. 자기들은 전쟁에서 패할 수밖에 없고, 이런 생각을 하게 되어지니까 걱정 근심이 되어가지고 잠이 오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안 되겠다. 바로가 안 되겠다고 위협을 느껴서 어떻게 하냐. 계속 무거운 노동일을 더 시키는 거예요. 힘든 일을 더 시키는 거예요. 무거운 일을 시키고 힘든 일을 시키고 그리고 학대를 하는 거예요. 괴롭히는 거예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욱더 이스라엘 백성들은 번성해 나가는 거예요. 숫자가 많아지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왜 일을 고되게 하고 학대를 받으면 아이를 덜 낳고 인구가 줄어야, 되, 줄어야 되는데 안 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번성하게 하시는 것이 뜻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은 그 누구도 막을 사람이 없기 때문에 오직 하나님의 뜻만이 이루어지게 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뜻만이 이루어지니까 아무리 고된 노동을 시키고 학대하고 괴롭혀도 점점 숫자가 더 많아지고 또 강해지는 거예요. 약한 것이 아니고 건강하고 강해지고 수가 많아지니까 더욱더 위협을 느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바로가 어떻게, 야, 이래도 안 되겠구나. 그래가지고 이제 어떻게 하냐. 남자를, 남자를 낳게 되어지면은 산파들에게 명을 내려가지고 남자는 다 엎어 죽여버려요. 숨 못 쉬게. 그러면 여자는 많아져도 군대가 안 되니까, 싸움을 싸울 수 없으니까 안심할 수 있으니까 남자는 아들이 태어나면 다 죽이고 여자는 살려두라. 이렇게 산파들에게 명령을 내렸다고 하는 것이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가운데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산파들이 이 바로의 명을 그대로 따랐느냐? 따르지 않았다는 거예요. 바로의 명령을 어기고 산파들이 남자들을 죽인 것이 아니고 남자들을 살려주고 아이를 잘 낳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아들이 생기고 남자들이 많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가 이스라엘, 애굽의 왕은 바로라고 합니다. 쉽게 말하면 우리, 우리 말로 하면 임금이요 왕이다 이런 뜻이에요. 바로 이름은 따로 있어요. 바로의 이름은 따로 있습니다. 그러나 이름을 부르는 것이 아니고 그냥 바로다 이렇게 부르는 거죠. 이게 바로가 산파들을 불러가지고 왜 남자가 나면 다 죽이라 그랬는데 어떻게 남자를 죽이지 않았느냐 이렇게 추궁을 했더니 이 산파들의 대답이 뭐냐? 히브리 여인은 워낙에 건장하고 튼튼하고 아이를 잘 낳기 때문에 우리를 불러서 도움을 요청해서 가서 보니까 이미 다 낳았더라고. 우리가 도울 시간도 없이 이미 가서 보니까 다 낳았는데 우리가 어떻게 죽입니까? 이렇게 거짓말을 한 거예요, 사실은. 거짓말. 선의의 거짓말은 하나님도 인정을 하세요. 할렐루야. 하나님도 선의의 거짓말을 인정하시는 거예요. 나쁜 뜻으로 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숫자가 많아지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하나님을 협력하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도 이것은 용납을 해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모든 일에 분별을 잘 하셔야 돼요. 자, 그랬으니 이제 빨리 또 방도를 마련해야 되겠다고 생각해가지고 어떻게 했냐. 이제는 산파들에게 명을 내린 것이 아니고 모든 부모에게 남자를 낳게 되어지면 아들을 낳으면 다 죽이라는 거예요. 부모가 스스로 나일강에, 나일강에 아이를 던져가지고 다 살리지 말고 없애버리라는 거예요. 엄한 명을 내렸어요. 오늘 얘기는 거기까지 가거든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 산파가 바로의 명을 어기고 이스라엘의 남자 아이들을 살려준 것이 이 산파들이 하나님에게 큰 복을 받게 된 일이었다는 거예요. 자, 오늘 이십일 절 보세요. 같이 읽겠습니다. 이십일 절 시작. 그 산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집안을 흥왕하게 하시니라. 할렐루야. 하나님을 경외하였기 때문에 산파들이. 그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집안을 흥왕하게 했다. 잘되게 했다는 거예요. 부자가 되게 하고 자손이 많아지게 하고 모든 일이 다 잘되게 했다는 거예요. 망해가는 건 집안이 아니고 잘돼가는 집안이 되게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집안을, 산파들의 집안을 복을 주셔서 흥왕하게 하셨다. 흥하고 번성하게, 왕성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왜 그렇게 하셨느냐? 경외하였으므로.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집안을 흥왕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이 산파들이 집안이 흥왕하게 된 것은 열심으로 세상에서 돈 버는 일을 해서 된 게 아니에요. 사업해서 잘 되는 게 아니에요. 잘 됐던 게 아니에요. 자기들이 맡은 일을 하였지만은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운데 자기들이 맡은 일을 하나님이 보시기에 합당하게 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들의 집안을 흥왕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잘 되는 길이 어디에 있는가를 깊이 잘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잘 되는 길이 어디에 있는가를 잘 보셔야 돼. 이거를 보지 못하면은 매일 헛수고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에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는 말씀이 성경에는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너무너무너무 많이 있다고 하는 걸 우리가 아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 이 산파들이 하나님을 경외해서 바로의 명을 어기고 남자 아이를 살려주게 되었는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어떤 삶을 살아가는 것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배워야 돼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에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사람을 두려워하는 신앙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과는 정반대의 신앙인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은 사람을 안 두려워해요. 그래서 오늘도 이 말씀 가운데 나온 산파들 하나님을 두려워하였는데 반대로 바로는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바로는 인간적으로 볼 땐 두려운 존재예요. 바로는 절대적인 명령을 가진 사람이고 절대적인 권력자이기 때문에 바로의 명이 있으면 누구도 살아남을 수 없어요. 산파들 바로가 명하면 얼마든지 죽일 수 있고 몇 번이라도 죽일 수 있어요. 집안을 완전히 멸문을 만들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러한 권력자인 바로의 명을 어기고 하나님을 순종한 거예요. 하나님의 협력자가 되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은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어떠한 권력도 어떠한 위협도 두려워하지 않아요. 이게 경외하는 신앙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잠언 이십구 장 이십오 절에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리게 되거니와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리라. 할렐루야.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린다는 거예요. 그 사람에게 꼼짝 못하고 묶여서 그 사람이 말하는 대로 따를 수밖에 없다. 그게 올무에 걸리게 된다는 뜻이에요. 그 사람이 말하면 거절할 수 없는 거예요.
그게 올무에 걸리는 거예요. 사람을 두려워하면. 근데 하나님을 두려워하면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을 두려워하면 사람은 두려워하지 않아요. 사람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게 하나님 경외하는 신앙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은 안전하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왜 안전하게 되느냐? 하나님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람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의 명을 거절하면 하나님이 그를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그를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그를 보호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신앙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지켜주시기 때문에 안전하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사람을 두려워해가지고 자끔 사람 때문에 복종하고 사람을 따라가면 그러면 하나님하고는 거리가 멀어져요. 하나님은 기뻐하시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도 도와주실 수가 없어요. 얼마든지 도와주실 수 있지만은 어떠한 어려움에서도 도와주실 수 있지만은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을 두려워해서 사람을 자꾸 따라가게 되어지면은 하나님은 그 사람을 못 도와주세요. 그러나 반대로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두려워해서 하나님 말씀대로 믿음으로 살면은 하나님은 그 사람을 기뻐하시고 그 사람을 지켜주시고 그 사람에게 모든 것을 허락해 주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도 산파들도 보세요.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냐고, 바로를 두려워하지 않냐고 하나님을 두려워해서 하나님 순종했더니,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의 집안들을 흥왕하게 하신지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잘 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경외하는 신앙에 하나님이 왜 복을 주시는가? 왜 기뻐하시는가? 왜 번성하게 하시는가? 왜 형통하게 하시는가를 우리가 알아야 돼요. 하나님은 모든 인생들에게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마땅한 본분인 것을 말씀하고 계세요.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 말씀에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명령으로 말씀하셨어요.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할렐루야. 모든 사람의 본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을 지키는 것, 그의 말씀을 따라서 사는 것, 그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 본분이 뭡니까? 마땅히 해야 할 일이라는 거예요.
마땅히 해야 할 일을 안 하게 되어지면은 그 사람은 본분을 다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 사람은 책임이 보통 무거운 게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군인이 나라를 지켜야 할 본분이 군인의 사명인데, 군인이 해야 할 일인데 군인이 본분을 다하지 아니하고 탈영을 했어요. 그러면 잡아가지고 감옥에 가는 거예요. 예? 본분을 다하지 아니했기 때문에. 또 높은 권세를 가진 지휘관이, 높은 지휘관이 특별히 그런 사람들은 더 책임이 막중해요. 자기의 본분을 다하지 아니하고 딴짓을 했다. 그 시간에 딴 일을 했다고 하면 그 지휘관은 얼마나 엄한지 옷 벗고 나와야 돼. 진급도 못하게 되는 거예요. 잘못하게 되어지면은 전쟁 같은 때는 사형도 받을 수 있어요. 전쟁 때는. 왜? 싸워야 되는데 안 싸우고 도망가 버렸으니까. 예? 지휘관이 더군다나. 이런 것들이 본분인 거예요. 또 교사가 학생들을 가르쳐야 되는 것이 본분이잖아요. 교사가 학생들을 가르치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본분을 다하지 못한 거예요. 그럼 교사가 자격 박탈이에요. 왜? 마땅히 가르쳐야 할 학생들을 안 가르쳤기 때문에. 부모의 본분은 무엇입니까? 부모의 본분은 자녀를 양육하는 거예요. 부모가 자녀를 양육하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뺏어가요. 내 자식이어도. 왜? 본분을 다하지 못하게. 그 고아원에 보내는 거예요. 부모의 역할을 못했기 때문에. 이것이 본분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본분이라고 하는 건 정말로 이건 막중한 일인 거예요. 얼마나 이건 막중한 책임이 있는 것을 알아야 돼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이 모든 인생들에게 말씀하신 것이 뭐지, 뭐냐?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키는 것이 모든 인생의 본분이라는 거예요. 본분. 모든 인생은 내 형상으로 따라서 내가 지은 모든 인간은 다 나를 경외해야 돼. 내 명령을 지켜야 돼. 그런데 만약에 그것을 못하는 사람이 있거나 안 하는 사람이 있다고 하면 본분을 다하지 못했기 때문에 어떻게 됩니까? 그 책임을 감당하기 어려워요. 어떻게 되겠습니까? 버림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버림당하기 때문에 안 믿는 사람 지옥으로, 믿었는데도 본분을 다하지 못했으면 거기에 대한 책임도 또한 막중한 거예요. 이게 본분입니다. 그러나 본분을 잘 감당하면, 마땅히 해야 할 그 본분을 잘 감당하는 자에게는 모든 일에 여러분 상이 있고 복이 있고 칭찬이 있고 하게 되는 걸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본분만 잘 감당해도 이게 복이 있는 거예요. 칭찬이 있는 거예요. 상이 있는 거예요. 예?
근데 여기 히브리 산파들을 보세요. 하나님을 경외했어요. 그래서 바로의 명을 거절하고 하나님을 협력하는 자가 되니까, 그러니까 복을 받게 됐잖아요. 그 집안이 흥왕하게 되는 놀라운 복을 받게 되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생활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생활인가? 오늘 제목도 그래서 경외하는 신앙생활 이렇게 제목을 붙였어요. 왜? 이 생활이 복되기 때문에. 경외하는 신앙생활이 복되기 때문에. 경외하는 신앙생활이 안 되면은 예수 믿어도 복이 없어요. 많은 경우에 예수 믿는데 재미를 못 보는 거, 쉽게 말하면 복을 못 받는 거예요. 예수 믿으면 잘 된다고 그랬는데 잘 될 줄 아는데 안 되는 거예요. 왜 그러냐? 신앙생활을 경외하는 신앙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이 믿다가 낙심해버려요. 해보지 않는 거예요. 예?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분명한 것은 경외하는 신앙이 복됨을 알고 경외하는 신앙생활을 하게 되어지면 어떠한 경우에도 하나님은 복을 내려주시고 형통하게 하여 주시고 놀라운 은총을 베풀어 주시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해보면 돼. 안 해보고서는 낙심하는 거예요. 그러면 경외하는 신앙생활을 어떻게 하는 것이냐? 첫 번째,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돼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경외하는 신앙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면 어떻게 생각이 되느냐? 순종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 순종하는 거예요. 하나님 경외하지 않는 신앙생활 하면서도 하나님 경외한다고 입으로는 말을 해요. 거짓말하는 사람이 적지 않아요. 하나님 경외하는 신앙이 아닌 거 어떤 거냐? 하나님을 시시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시시하게. 하나님 별로 그렇게 귀하게 생각하지 않아요. 하나님 멸시하는 거예요. 하나님 무시하는 거예요. 그런 신앙은 하나님 시시하게 생각하고 하나님 멸시하고 하나님 시시하게 생각하는 거, 그런 신앙은 하나님 두려워하는 신앙이 아니에요. 하나님 멸시하는 신앙. 반대예요. 반대. 예? 그러면 하나님 경외하는 신앙 어떤 신앙이냐? 하나님이 말씀하시면은 모든 하나님의 말씀은 조건 달지 않고 핑계대지 아니하고 아멘. 순종의 신앙을 보이는 것. 경외하는 신앙은 순종의 신앙을 보이는 것이 여러분 경외하는 신앙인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순종이 없는 경외는 거짓말이에요. 말이 안 되는 소리예요. 여러분, 사람도 권세 있고 두려운 사람은 말을 들어 듣습니까? 안 듣습니까? 들어요. 예?
듣는다니까요. 왜? 권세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보다 권세 있는 분이 없어요. 세상에 어떤 권세자보다 하나님은 더 권세가 있으세요. 세상의 권세자를 세우시고 폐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상의 권세자를 폐하시고 세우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걸 알아야 돼요. 세상의 왕을 폐하시기도 하고 그리고 세우시기도 하는 그분이 하나님이세요. 세상 권세자와는 비교할 수 없어요. 그분이 하나님이세요. 근데 보이는 세상의 권세자는 두려워하고 그는 순종하면서 보이지 아니하는 최고의 권세자, 권세자 중에 권세자, 세상의 권세자를 세우는 최고의 권세자, 만왕의 왕이시고 만주의 주가 되시고 만왕의 왕이 되신 하나님은 시시하게 여기고 시시하게 생각하는 그런 신앙은 바른 신앙이 아닌 거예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하나님 시시하게 여기는데 어떻게 하나님이 도와주시겠어요? 안 도와주시죠. 또 경외하는 신앙, 어떤 신앙인가? 계명을 잘 지키는 거예요. 계명. 계명을 잘 지키는 신앙생활이 여러분 경외하는 신앙이에요. 모든 계명 중에 십계명은 으뜸이에요. 그래서 강령이라 그랬어요. 강령. 강령이라면 모든 것의 골격이 되는, 기둥이 되는 그런 말씀이다. 그런 법이다. 이런 뜻이에요. 예? 십계명. 우상숭배하면 안 되고, 만들어도 안 되고, 여호와 이름 망령되 여겨도 안 되고, 주일을 잘 지키고, 그 다음에 부모를 공경하고, 도둑질하지 않고, 간음하지 않고, 예? 탐하지 아니하고, 이렇게 생활하는 거. 이 십계명을 잘 지키는 신앙생활이 바로 경외하는 신앙생활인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불순종의 신앙생활, 불법자의 신앙생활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은 너무나도 멀은 거예요. 하나님을 시시하게 여기는 것이고 하나님을 멸시하는 신앙생활, 그런 신앙. 하나님하고 멀어요, 그런 신앙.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 되기 위하여 우리가 경외하는 신앙이 받는 복을 바로 알고 경외하는 신앙 되기 위하여 우리가 열심 낼 수 있는 모두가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경외하는 신앙 될 때에 복을 받아요.
시편 삼십구 편, 시편 삼십사 편 구 절입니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에게는 모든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할렐루야. 여호와 경외하라 명령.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에게는 모든 것에 부족함이 없다는 거예요. 다 도와주시겠다. 다 채워주시겠다는 거예요. 출애굽기 이십삼 장 이십오 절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그리하면 여호와가 너희의 양식과 물에 복을 내리고 너희 중에서 병을 제하리니 네 나라에 낙태하는 자가 없을 것이라. 내가 너의 날수를 채우리라. 아멘. 여호와 섬기는 건 경외하는 신앙으로 섬기는 거예요. 그래서 신명기 이십팔 장에 보면 하나님을 순종하는 자에게는 오직 모든 복을 다 주세요. 일 절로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에 여호와 하나님을 순종하는 자에게는 온갖 복을 다 주세요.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똑반죽 끓여도 복을 받고 논두렁도 복을 받고 밭두렁도 복을 받고 짐승도 복을 받고 모든 것이 다 복을 받아요. 하나님을 순종하는 자에게. 그런데 반대로 십오 절로부터 육십칠 절까지는 불순종하는 자에게 돌아가는 것이 있는데 불순종하는 자에게 온갖 질병과 온갖 저주가 다 들어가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틀림이 없어요. 모든 하나님의 말씀은 아무리 세월이 가고 세월이 가고 모든 것이 변해도 변하지 아니하고 그대로 이루어지게 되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요셉이 총리 되었잖아요. 요셉이 총리 된 건 뭐 때문에 됐다 그랬어요? 경외하는 믿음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요셉을 애굽의 총리로 세우신 거예요. 물론 하나님의 계획도 있었죠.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다윗도 앞으로 할 것이거든요. 다윗도 정말로 볼 것 없는 미천한 목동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으로 사니까 모든 형제들 위에도 뛰어나게 하셔서 이스라엘의 두 번째로 왕이 되게 하셨죠. 두 번째로. 경외하는 신앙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세월이 흐르고 시대가 변하고 문화가 변하고 모든 것이 다 변해도 진리의 말씀이기 때문에 변치 않는 말씀이기 때문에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오늘날 예수 믿는 사람은 많이 있지만은 경외하는 신앙의 사람은 찾아보기가 매우 어려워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이 예수 믿지만 경외하는 신앙의 사람이 찾아보기 어려울 정도로 없으니까 어려움만 당하고 그럭저럭 그냥 믿는 신용만 하고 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 앞에 확실한 믿음으로 바로 세워지는 믿음으로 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 신앙이 경외하는 신앙이에요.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사람의 지식으로 할 수 없어요. 사람의 노력으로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내게 은총을 베푸시고 내게 복을 주시면, 그러면 내가 이루고자 하는 것보다 더 크게, 더 아름답게, 더 좋게 이루어 주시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렇게 되는 비결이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으로 사는 것이 바로 그렇게 되는 비결이에요. 할렐루야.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 되어서 우리의 소원이 이루어지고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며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은총과 복을 받는 복된 삶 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